강선게이 뭐하노?
나 원래 롤체 하려 했는데.
아 그래? 롤체 하지 말고 우리랑 같이 체인드 투게더 하는 거 어때?
명이서 하는 거야?
4명이요. 당신만 오면 딱 4명이 돼요.
이거 용량 어느 정도야?
7기가?
7개가? 그렇게 크진 않네.
Yes, yes.
야, 이씨, 강선아 눈치 없냐? <laughs> 잘 봐봐, 뭐가 다른지.
아? 아, 나 이제 들어왔어. 이제 들어와줬어. 이가 잡아당기는 거고 이 미션들이 다 깨면 되는 거지?
Yes, yes. 이 위로 올라가면 돼요. 떨어지면 restart.
어 뭐야, 야야야, 뭐야, 뭐야.
이렇게. <laughs> 땡겨줘.
아, 야, 오, 이런 느낌으로 할 수 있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바로바로 가. 바로바로 가.
야야, 뒤에 제동 걸려.
야, 저거 다음에 안 되는 거지?
Yes, yes.
레이저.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씨호! Yes, yes.
야, 걸려. 뭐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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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이게 왜 돼?
알았어, 한 잔해.
여기로 가서? 아, 원래 타는 거야?
Yes.
강선아, 스페이스바 누르면 더 빨라져.
어, 야. <laughs> 3이라고 적혀있는데 무슨 소리지?
되게 빨리 깬다. 우리 왜 잘하냐?
우리 speedrun임?
정윤이랑 할 때는 여기만 거의 50분 걸렸는데.
아!
네.
좋아.
얼음!
얼음!
뭐야?
얼음!
뭐 날라와?
얼음! 얼음! 얼음 개새끼야! 얼음!
얼음!
사다리 사다리! <laughs> 잠깐만! 땡겨! 땡겨! 버텨! 버텨야 돼! 버텨야 돼! <laughs> 아씨!
아, 아, 자자자자자자.
와, 대체 말이야!
진심으로?
<laughs> 진심으로.
예.
안 돼.
아, 근데 방금 거는 원래 타이밍이 나오는 거야, 잡기가.
예. 얼음이라는데 아무도 안 들은 한 명.
아니, 나 어디서 얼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그냥 마을에서 얼음 했는데.
우린 이 게임을 해봤어요. 아, 근데 왜 이리 빨리 하지 진짜 생각보다.
걱정은 없어서 그럼.
진짜 멤버 차인가? 취소요.
난 잘하고 있다고 생각해. 근데 진짜 잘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아, 못하는 건 아니잖아.
인정. 우리 나쁘지 않았어. 근데 우리 일자로 했는데도 개 못했었음.
일자면은 더 쉬워?
더 쉽지? 더 기니까.
볼 일이 거의 없어.
미안하다. <laughs> 손가락이 왜 이렇게 땀이 나냐. 이런 게임하면 땀 난다니까. 안 해봤어. 어, 아직 안.
둘, 셋.
셋.
셋. 오.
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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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땡겨, 줘.
할 수 있잖아, 우리.
할 수 있잖아. 우리 강하잖아. Easy, easy.
Easy peasy.
Lemon squeezy.
예?
예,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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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야야야, 잠깐만. 야야야야야, 야야야, 야, 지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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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랄다.
아, 이렇게 서, 이렇게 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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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운전할 사람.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운전?
2.
내가 해볼래.
그렇지. 그래.
내가 해보고 싶은데.
어차피 한 방에 못 갈 거야.
아니야.
맞아.
좀만 기다려봐.
아, 그래, 한 번 더 있어? 오케이.
<laughs>
이야.
야우!
아, 이게 그 아.
스릴 지리고.
남자는 안 멈춰, 남자는 안 멈춰.
오,
오.
오.
멈춰주세요.
남자는 안 멈춰, 남자는 안 멈춰. 무언도 갈 때까지 간다.
아, 오.
<laughs> 내가 해볼래, 내가 해볼래, 내가 해볼래.
강선이 운전 실력 한번 보여볼까?
이게 더 좋다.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에이.
후진으로 간다는 마인드.
무슨 소리야, 내.
아저씨, 왜 내려요? 너 운전할 줄 모르지? 그 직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치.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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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그치. 멈추지
남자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않아.
그런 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에이.
에이, 그 차.
내가 보여줘야겠다.
아까 그 어 뭐야, 차
어?
어?
안 나와 왜?
차 어디 감? <laughs> 걸어감?
아, 차로 가야지 더 재밌단 말이야.
알았어. <laughs>
어디가?
아, 차로 가야지 더 재밌단 말이야.
아우, 씨발, 몰라.
<laughs> 아, 근데 왜 차가 안 생기지?
<laughs> 가지 마라, 가지 마라.
버그난 거 같은데?
이제 오는 거 아니야?
여기 원래 악마 나와야 되거든?
우리가 걸어와서.
<laughs> 우리가
<laughs> 우리가 걸어와서.
이거 진짜 이거 버그인가 봐.
<laughs>
여기 원래 악마가 <laughs> 하면서 막 얘기해야 되거든.
오, 잘 따라한다.
얘들아, 날개 먹을 거야.
날개 어디 있는데?
야.
저 왼쪽 끝에 있을걸? 난 먹어서 안 보여.
나도 먹어서 안 보임.
여기 정면 끝에 보일걸?
오, 저기 있네.
근데 이게 날개 보면 뭔 차이?
그냥 미션.
그냥 수집.
기분이 좋음.
오오 야야.
이건 기분이 안 좋음. 기분 안 좋음.
거의 다 왔는데 왜 이래? 어어 야. 오!
<laughs> 쟤 왜 저래?
<laughs>
버려, 버려, 버려. 다
버려.
예, 왔어, 왔어.
달고 가, 달고 가.
왔어, 왔어. 강선이 버리지 마.
오 맞아. 팁인데 왜.
버릴만해.
버리자. 안 되겠다.
야야야야야야.
버리자. <laughs> 버리자.
<laughs>
버리자. 버리자. 버리자.
그래서 그냥 여기 지나가.
아.
너 지나가. <laughs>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오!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개꿀, 개꿀, 개꿀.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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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야, 우리 게이머냐?
이제 탈출하면 된다.
야, 우리 게이머인데? 이걸 안 해?
너 오늘 롤체 못해.
하루는 쉬어.
다이아 1 찍어야 된다고 무슨 소리야.
너 하루는 쉬어라, 강선아.
하루는 쉬어. 아, 여기서 얼마나 걸릴까?
여기서 40분 예상.
무슨 소리야.
나 여기서 1시간 걸렸는데.
10분 만에 한다는 마음으로 해.
우리 20분 컷 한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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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오른쪽으로.
바로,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이렇게 됩니다.
이러면 못 가. 이러면 못 가.
아, 오케이, 오케이.
자,
2시간 예약.
올라가, 다시 올라가.
빠르면 40분.
아니야, 나 10분
둘, 셋.
둘, 셋.
만에 깰 것 같은데.
오른쪽 바로 뛰고.
둘, 셋. 바로, 둘, 셋.
바로 뛰고.
바로!
어, 미안.
둘, 셋.
너무, 너무 의욕이 앞섰다.
둘, 셋. 둘, 셋.
에?
둘, 셋. 둘, 셋. 시프트 안 눌러도 돼, 시프트 안 눌러도 돼.
내가 갈 거야. 내가.
한 명이 command 하자. 한 명이 command 해.
어우.
<laughs> 그럼 왜 말 안 하고.
그냥 가. 우리 말 안 해도 이지. 우리 팀이잖아.
Easy peasy잖아.
Easy peasy lemon squeezy.
그래.
와, 이거 이렇게 빨리 깬 거
예!
잘해. 우리 말하면 잘해.
처음이야.
왜?
말 안 우리 말할 줄 알 거야.
우리가 다 닥치고 있자 그냥. 어디로 가야 돼? 올라가야 돼? 여기 있구나.
버튼 있어 위에? 아, 버튼 있네 위에.
오.
아, 누르고 가야 돼? 아, 한번 보자 맵을. 그러면 제대로 우리 다 같이 봐야지. 아.
저 안 보여요.
올라와가지고 위성 기준으로 꺾어야 되네. 쭉 가다가 위성 기준.
잠시만요. 제가 안 보이거든요? 님들아?
아니, 안 보여도 돼요.
뭐야?
안 보여도 돼요. 안 보여도 돼요.
됐다. 어.
가다가
안테나에서 좌회전.
그러니까 여기서 좌회전.
안테, 안, Oh my god.
어? 쭉 가다가
가다가?
가고 나무에서 우회전.
아, 여기.
아닌데요?
맞나?
<laughs> 아닌데요? 그래, 예언이 따라가, 예언이 따라가. 한 번 더 좌회전하고. 어, 안 된다.
야, 좌회전 아니지 않아? 쭉 가는 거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몰라. 남자는 직진. 는 아님.
오씨.
뭐야 바로 가. 아, 저, 아 이렇게. 어?
어? 어? 땡겨 땡겨. 예은아 예은아 그렇지 그렇지.
그래 이게 게임이지.
예.
달려.
다 왔어?
겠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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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를 봐라.
아직 체크포인트도 안 왔는데? 뭐야 이거.
자, 불, 물, 물, 불, 불, 물, 불,
불, 물, 물, 불, 불, 물, 불, 물.
<laughs> 불불불?
뭐라는 거야?
얘기하니까 하나도 모르겠다 야.
1, 2, 2, 1, 1, 1.
1은 누군데?
1, 2, 2, 1, 1, 1, 2, 2, 1, 1, 1, 2, 1. 아닌데, 아니 뭐라는 거야? <laughs> 불, 물.
물.
기다려봐요. <laughs> 물 일단 올라가는 것도 못하고 있어.
물.
아, 아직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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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이야, 불이야, 불이야.
물.
불이야. <laughs> 이 새끼 트롤하네.
진짜 물.
불이야.
또 물이야.
어디야 지금?
나 까먹어.
불이야?
그다음에 물이야. 물, 불, 물이야. 물, 불, 물.
불이야.
물, 물, 물.
불이야, 진짜 불이야.
불, 불, 물, 물, 물.
성공.
힘들구만.
너 그거 롤체만 하다 와서 그런 거야?
뭔 소리야? 롤체하는 손목이 왜 나가니?
롤체 그냥 클릭 딸깍 딸깍.
맞아, 롤체는 머리 쓰는 게임이니까.
해보자고. 한 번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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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안 좋아.
거긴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이라고요.
하나, 둘, 셋.
어 잠만요. 나 아직.
아, 잠깐만, 내가 나 가운데 있어. <laughs> 얘들아 잠만.
아 잠깐만.
잠만. 야, 날 땡겨 어떡해? 얘네 땡겨야지.
기다리기 아니?
기다리기에 씨발.
미친 거 아니야? 이걸 이렇게 해?
야 진짜 파이널이라고 하니까 믿을게. 오케이 여기서 파이널이라는데 어떻게 안 믿냐? 오.
<laughs>
야 잠만 이거 미끄러지는 거냐 혹시 이거 어렵?
그래서 가다가 힘들면은 그냥 직진해서 앞으로 꾹 꼬라 박아도 돼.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여기서 절로 뛸 수 있어?
오케이 하나 둘
해.
걸쳐서 뛴. 근데 저렇게 가려면 진짜 동시에 가야 돼. 여기서 저기 걸친다는 느낌으로 동시에 뛰어야 돼. 하나 둘 셋.
야 미끄러져가지고.
왜 두 명 떨어지고 지랄이세요? 미끄러지니까 그냥 바로 저거 트램플린까지 바로 가기.
그래 그래. 하나 둘 셋.
이거-
어 야.
바로.
야 오히려 좋았는데?
걸렸어 걸렸었어 걸렸었어 미안해 걸렸었다.
걸리면 걸렸다고 소리 질러 알겠지?
오케이.
하나 둘 셋.
걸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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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어.
너무 시시까리라서 안 되는데?
안 걸리는 게 최선임.
아, 나 아직 안
하나 둘 셋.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괜찮아.
하나 둘 셋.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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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오케이.
어디야 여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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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야 차다. 마차네 이거는.
사람.
내가 할래 내가 할래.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안전운전 부탁드립니다. 근데 어차피 한 방에 못해.
한 방에 하면은
여기서
할 수 있다고 생각해 나는 승윤아.
오케이 내가
그 믿음을 이렇게 저버리면 어떻게 하니 승윤아.
말 존나 다소곳하게 뛰네.
<laughs> 전혀 그런 속도가 아닌데?
진심.
<laughs>
오오오오. <laughs> 이건 또 뭐야?
야, 내가 해볼래. Let's go.
<laughs> 벌써부터 불안해.
<laughs>
야야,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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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아이씨, 내가 아 나와 나와 나와.
내가 해볼래, 내가 해볼래.
꺼져 꺼져.
빠르냐?
야다.
돌아가면서 해보자. 야, 쟤는 바퀴가 빠졌어.
예. <laughs> 예?
처음부터 씨.
<laughs> 이건 또 뭐야?
이건 뭐야? <laughs>
샥 샥 샥 샥 샥 샥 샥 샥 샥. 세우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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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우기로.
오, 오, 가겠는데?
징이요?
끝났다.
오오오 오, 됐다.
거의 다 왔어. 아니. 네.
나이스.
에이, 재미없다.
아, 야, 진짜 손 개 아프다. 아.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이제 시작이야.
뭔 소리야. 이제 천국 버전 있는 거야 따로.
이제 풀고 시작해야지.
드디어 자유의 몸이다.
자유다. 아우, 더럽고 두 번 다시 보지 말자. 오!
예은이 혼자 저기서 뭐하냐?
<laughs>
저기서.